새해를 여는 꽃들의 향연 로즈 퍼레이드 행사 준비가 한창입니다. 봉사자들은 새해 행사에 참여할 수 있어 기쁘다며 힘든 줄도 모릅니다. 김경일 기자가 로즈 퍼레이드 꽃차 제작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세계적인 축제 로즈 퍼레이드가 오는 1월 2일 막이 오릅니다. 연말 연시 행사로 한 세기를 넘는 123년의 역사를 가진 로즈 퍼레이드는 지역 주민들과 각시 그리고 기업 등. 1200여 명의 봉사자들이 있어 함께 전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인 등 많은 자원봉사자들은 대형 꽃차를 장식하기 위해 높은 사다리 위는 물론 힘든 자세에서도 자신의 일을 하며 얼굴에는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black onion seed on all the all the stuff that's planted black so we have to try and get no white in there at all and then they'll come in with something else and do the yellow and the white 밑그림 위에는 꽃잎과 나뭇잎들이 하나하나 모여 대형 조형물에 옷을 입히고 물감이 될 꽃을 옮기는 봉사자들의 손길도 바쁩니다. 퍼레이드는 새해를 여는 행사로 1월 1일 열리지만 올해는 일요일인 만큼 교회 가는 사람 등더 많은 사람들의 참여를 고려해 19번째로 1월 2일 개최됩니다. All of the floats uh, have started decorating uh, as of yesterday, and uh, the deadline is this year will be January 1st when judging will occur. After judging, they go off to the 또한 하루 천명 이상의 자원봉사자들이 함께 땀 흘리고 있어 이들의 노력으로 매년 더 자랑스러운 행사가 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로즈 퍼레이드로 파세데나 콜로라도 거리를 중심으로 5마일의 화려한 행진이 진행되고 행사로 인해 당일 새벽 4시부터 주변 도로는 통제됩니다. LA 18 프라임 뉴스 김경일입니다.